코스닥 시장이 전저점을 이탈하는 강한 하락이 나온 날, 이 종목은 시간의 단일가에서 육 퍼센트가 넘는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양봉 캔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양봉 캔들은 종가가 시가보다 높게 마감한 캔들을 양봉 캔들이라고 부릅니다. 시가가 형성된 이후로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더 강하기 때문에 양봉 캔들이 만들어지는 거겠죠. 그래서 양봉 캔들은 매수세 우위의 캔들입니다. 그리고 몸통이 클수록 매수세가 더 강한 양봉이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몸통이 큰 양봉이 나오게 되면은 향후에 상승의 연속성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합리적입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매매를 해보면 이런 몸통이 큰 양봉 이후에 물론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바로 빠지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양봉이라고 하더라도 더 좋은 양봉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요. 좋은 양봉이라는 것은 어떤 것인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양봉 중에서 하락의 힘을 이겨내고 만든 양봉이 좋은 양봉입니다. 이 하락의 힘이라고 하는 것은 하락 추세 또는 장대 음봉 또는 시장 하락, 다시 말해서 양봉이 나오기 전에 강한 매도 압력이 있었던 구간에서 그 매도 압력을 이겨내고 양봉이 나왔을 때 그것을 좋은 양봉이라고 하고요. 시장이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양봉이 나왔을 때 그 시장 하락을 이겨내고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더 좋은 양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락 추세라고 하는 것은 고점과 저점을 낮추는 추세를 하락 추세라고 합니다. 매수세보다 매도세가 훨씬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과 저점을 낮추면서 움직이겠죠. 이렇게 하락 추세로 움직이던 종목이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몸통이 큰 양봉이 나오게 되면은 이 양봉은 일반적인 양봉보다 더 좋은 양봉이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강한 하락 압력을 이겨내고서 그 하락 추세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좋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전날 장대 음봉이 나온 종목이 다음날 이 장대 음봉의 몸통을 모두 회복하는 이런 양봉 캔들이 나오는 것도 좋은 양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장대 음봉이 나왔다는 것은 매도세가 매수세보다 훨씬 강하다라는 것이고요. 이후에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강한 매도세를 이겨내고 다음날 바로 이 장대 음봉의 몸통을 모두 회복하는 양봉 캔들이 나왔다라는 것은 이전에 강한 매도세를 압도하는 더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양봉이 더 좋은 양봉이라는 것이고요. 이 두 개의 캔들을 합쳐서 상승장악형 양봉 캔들이라고 부릅니다. 금요일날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시간의 단일가가 육 퍼센트가 넘게 올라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날 만들어진 캔들이 바로 상승장악형 양봉 캔들이고요. 전날 몸통이 큰 음봉 캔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몸통이 큰 음봉 뒤에는 추가 하락 가능성이 열려 있는데요. 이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은 자리에서 오히려 이 하락의 힘을 모두 압도하는 이 상승 장악형 양봉 캔들이 나왔다라는 것은 좋은 양봉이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이날 코스닥 지수가 이 전저점을 이탈하면서 마이너스 일 점 구사 퍼센트 강한 하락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이런 시장의 강한 하락 압력을 이겨내고서, 그리고 전날의 장대 음봉, 이런 강한 매도세를 이겨내고서 상승 장악형 양봉 캔들이 나왔다라는 것은 더 좋은 의미를 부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종목은 종가의 리딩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었고요. 시간의 단일가에서 육 점 삼오 퍼센트의 강한 상승이 만들어졌습니다. 최근에 쓰리에이 로직스도 같은 패턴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날 마이너스 팔 퍼센트 이상의 강한 장대 음봉이 만들어졌습니다. 오일선 위에서 움직이던 주식이 오일선을 이탈하는 몸통이 큰 음봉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이런 자리에서는 올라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하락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그런데 다음 날이죠. 이 매도세를 압도하는 상승 장악형 양봉 캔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날의 코스닥 시장을 보게 되면은 전날 몸통이 큰 음봉 뒤에 추가 하락이 만들어졌던 구간이었죠. 근데 이 종목은 시장 하락과 함께 몸통이 큰 음봉이 만들어졌는데 다음날 시장이 추가 하락이 나왔는데 그 하락의 압력을 이겨내고서 이렇게 몸통이 큰 양봉이 나왔다라는 것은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이고요. 좋은 양봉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날 장중에 십이 점 육육 퍼센트 강한 상승 구간이 만들어졌고요. 매수를 했다라고 치면은 다음날 바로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거죠. 어, 한 종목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 리가켐 바이오를 보게 되면은 여기서 상승 장악형 양봉 캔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전날 장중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하락하는 급락이 나왔었고요. 캔들 자체는 몸통이 큰 장대 음봉이죠. 그런데 다음날 이 강한 하락을 압도하는 양봉 캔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바로 상승 장악형 양봉 캔들이라는 것이고요. 이날 시장을 보게 되면은 전날이죠. 시장이 폭락했기 때문에 그 리가켐 바이오도 장중에 폭락이 나왔던 건데요. 다음날 시장은 이 몸통 안에서 양봉 캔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리가켐 바이오는 시장보다 훨씬 강하게 이 몸통을 압도하는 양봉이 나온 거죠. 이렇게 시장보다 강한 양봉이 나왔을 때 더 좋은 양봉이라는 것이고요. 다음날 장중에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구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추가 상승 구간도 이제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결론은 더 좋은 양봉을 찾아낼 줄 알아야 되는데요. 이 더 좋은 양봉이라는 것은 하락의 힘을 이겨내고 만든 양봉이 더 좋은 양봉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락 추세를 돌파하고 만든 양봉, 전날 장대 음봉이 만들어진 종목이 다음날 상승장악형 양봉 캔들이 나온 종목, 당일에 시장에 강한 하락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양봉이 나오는 종목, 이런 양봉들이 일반적인 양봉에 비해서 더 좋은 양봉이라는 것입니다. 공지사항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내일부터 장기 프로젝트가 진행이 됩니다. 가장 확률 높은 필살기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강의 이후에는 연말까지 실시간 리딩이 진행이 됩니다. 지금 시장 하락 구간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꼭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추가적으로 모든 패턴에 대해서 엑셀 자료를 제공을 합니다. 패턴의 상세 조건과 패턴이 만들어졌던 모든 종목들을 정리를 했고요. 그래서 이것만 보더라도 추후에 혼자서 매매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겁니다.